약사님, 저번 시간에 감기를 동양의학적으로 6경맥으로 본다고 했고, 그 경맥에 따라서 어떠한 증상이 나타나고 어떤 과립을 쓰면 좋은지 말씀해 주셨는데, 실제로 어떠한 것들이 대표적으로 감기에 쓰이는 과립인지 좀 궁금하거든요.
우리가 예전에 몸살에는 뭐 갈근탕을 쓸 수 있고, 맑은 콧물에는 소청룡탕을 쓸 수 있고, 코막힘에는 뭐 갈천신을 쓸 수 있고, 뭐 기침에는 어떤 어떤 과립제 쓸 수 있다고 했는데, 이제까지 이야기했던 과립제 말고 그 외에 좀 자주 쓰는 과립제는 어떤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걸 알고 싶다는 거죠.
네네, 맞아요.
그럼 이제 우리가 조금 많이 쓰는 과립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게요. 그러기에 앞서 한의원에 있는 과립제 중에서 조금 좋은 과립제들이 있거든요. 가장 대표적인 게 연교 패독산하고 갈근해기 이 두 가지 하고, 그리고 우리가 추웠다 더웠다 하는 감기에 소시호탕만 쓸 수 있는데, 사실 소시호탕보다 더 자주 쓰이는 것은 시호계지탕하고 시호계지 건강탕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 네 가지 과립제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이야기해 보게요.
네.
먼저 저번 시간에 이야기 나왔던 게 갈근해기탕이거든요. 이 갈근해기탕은 굉장히 효과가 좋으니까 그 성분을 좀 자세하게 이야기해 보게요. 갈근해기탕에는 약간의 발산제인 강활이 들어있어요. 강활은 우리 인체의 이 표경맥에 들어온 찬 냉기를 강하게 발산시키기 때문에 굉장히 좀 센 약이라고 말했죠.
네.
그리고 약간의 상체열과 이 표면의 열이 떠가지고 인후가 약간 붓고 약간의 열에 의해서 콧물, 코막힘이 생기거나 몸살이 생길 때 갈근, 백지, 시호, 승마라는 약재를 이용한다 했고, 거기에 조금 더 열이 속으로 들어와서 목이 좀 단단하게 붓고 코가 좀 많이 막히고 콧물이 누래지면서 기침까지 온다면은 이 열을 내리기 위해서 황금, 작약, 석고라는 우리 인체의 심장과 폐와 비위장 열을 차게 식혀주는 약재가 들어간다겠고, 그리고 거기에 가래를 좀 삭혀주는 길경과 전체적인 약을 조화시켜주는 감초가 들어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정리해보면은 약간의 발산제와 약간의 미열과 그리고 속의 열을 풀어내줌으로써 감기가 들어와서 목이 붓고 아프고 코가 막히고 기침이 날 때, 그리고 몸살까지 좀 동반될 때 이 감기로 인한 증상을 잘 풀어낼 수 있는 처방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
네네.
약국에서는 취급하지 않기 때문에 일반 한의원이나 한약방에서 이런 갈근해기탕을 구입해서 먹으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연교 패독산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말에서처럼 패독산과 연교가 들어있을 것 같잖아요.
네. 네네.
우리가 패독산은 약간의 발산제가 들어있대 있죠. 이 발산제는 천궁으로 혈액의 추동력을 올려주면서 강활, 독활, 형개, 방풍이라는 약간의 냉기를 내보내주는 처방이 들어있는 것이고, 그리고 약간의 미열이 올라오는 것을 발산시키고 풀어주기 위해서 박하, 시호, 전호, 지각이라는 약이 들어있는 것이고, 거기에 길경, 연교, 금은화가 들어있어서 단단하게 뭉친 종염을 풀어줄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거기에 복령이 들어감으로써 인체의 수습이 정체된 걸 좀 풀어줍니다.
네.
생강, 감초가 들어가 있어서 모든 약을 좀 조화롭게 해주면서 위장을 좀 편안하게 해줄 수 있는 것이고, 그럼 전체적으로 정리하면 연교패독산은 어떤 약입니까? 라고 한다면 감기로 인해서 약간 몸이 뻑적지근하면서 목이 좀 부어오르고 단단해지고 코막힘이 좀 심해집니다 라고 한다면 이 연교패독산을 이용하면 좋을 것 같죠. 그럼 갈근해기탕하고 연교패독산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 근데 이 둘 중에는 어떤 것이 더 찬약이 많습니까? 라고 한다면은 갈근해기탕이 황금, 작약, 석구까지 들어있기 때문에 조금 더 열이 많았을 때는 갈근해기탕을 사용합니다. 똑같이 목이 붓는데 열이 많지 않고 평소 때 몸에 열이 없는 사람한테는 연교패독산을 쓰면 좋겠습니다 라고 이해하면 좋을 것 같고.
그러면 방금 약사님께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열이 조금 더 난다라고 하면 찬 성분이 많은 갈근해기탕을 쓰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연교패독산을 쓰는 게 좋다라는 말씀이신 거네요.
네. 이 두 가지를 굳이 구별하자면, 그리고 이거는 대부분 약국에서보다는 한의원이나 한약국에서 구입해야 합니다 라고 말씀드린 것이고, 그리고 우리가 추웠다 더웠다 하는 감기의 대표적인 처방이 소시호탕입니다.
네.
하지만 아이들이 추웠다 더웠다 할 때는 시호계지 건강탕을 많이 씁니다 라고 잠깐은 이야기했는데, 이 시호계지 건강탕에 대해서 그 처방 구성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야기를 하지 않았잖아요.
네.
그래서 이 시호계지 건강탕에 대해서 좀 분석해보면, 먼저 추웠다 더웠다 하는 것은 감기가 담경락, 즉 간담 경맥까지 감기가 들어와서 이게 밀려갔다 밀려나왔다 하면서 추웠다 더웠다 한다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이 간담 경맥에 들어온 감기를 시호라는 약이 풀어줍니다. 계지가 들어있어서 약간의 냉기를 발산해줍니다. 거기에 폐의 열과 심장의 열을 약간 내려주는 황금과 위장의 열을 없애주는 천화분, 그리고 인체의 음액이 상당히 부족해졌을 때 쓸 수 있는 모려라는 약이 같이 들어있는 것이고, 거기에 약간의 속을 따뜻하게 하는 건강이 들어있고 위장을 편안하게 해주는 감초가 들어있어요. 그럼 시호계지 건강탕은 도대체 어떤 사람한테 씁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속이 약간 냉해. 근데 그 냉기로 인해서 열이 발생했던, 아니면 감기를 잘못 고쳐서 열이 발생했던 이 상체에는 약간 열이 많아요. 그리고 위장도 약간 뜨겁고, 그래서 목이 말라, 입이 말라, 그리고 상체는 열이 있어서 갑갑해. 그런데 원인이 냉기이기 때문에 물을 마시려고 하지 않아 많이. 그리고 대변이 변비가 아니라 약간 물렀다가 됐다가, 아니면 처음엔 단단했다가 나중에 풀어지는 변으로 나왔다가, 이런 식으로 변이 약간 불규칙하게 나오는 것은 인체에 냉기도 있고 열기도 있다라고 이해해야 되고, 그래서 시호계지 건강탕을 쓸 때는 몸에 약간의 냉기로 인해서 상체에 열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덥고 갑갑해 하는데 사실은 물을 먹으려 하지 않고 변이 좀 불규칙합니다. 그리고 이런 아이들이 배가 좀 자주 아플 수 있겠습니다. 거기에 추웠다 더웠다 한다면은 시호계지 건강탕을 반드시 써야지 아이든 어른이든 감기가 제대로 풀려서 나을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시호계지탕이라고 있는데 이 시호계지탕은 시호계지 건강탕하고 비슷할 것 같지만 사실은 소시호탕하고 비슷해요.
네네. 음.
그래서 시호, 황금, 반하, 인삼, 감초가 들어있는데 시호로 한열왕래증, 즉 추웠다 더웠다는 감기를 풀어줍니다.
음.
황금으로 약간 열을 내려줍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허약해서 냉기를 내보낼 수 없기 때문에 인삼으로 체력을 올려줍니다. 가래담이 만들어지는 것을 반하로 녹여줍니다. 그리고 감초, 생강, 대추로 위장을 좀 편안하게 해줍니다. 라고 했잖아요.
네네.
이 소시호탕에다가 작약과 계피가 들어있어.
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아, 위장을 조금 더 따뜻하게 하기 위해서 계피라는 약을 썼구나. 그리고 이 작약이라는 약이 필요하다는 것은 복직근이 뭔가 긴장하고 좀 아프겠구나라는 거지. 또는 근육이 아프거나, 즉 작약은 간의 열이라든지 혈액의 열이라든지 근육의 열이 있어서 통증이 있거나 아니면 긴장통이 있을 때 쓸 수 있다고 했잖아요.
음. 음.
그래서 시호계지탕은 어디에 씁니까? 라고 한다면 추웠다 더웠다는 감기에 씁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위장이 좀 허약하면서 복직근이 좀 긴장하면서 아픈 사람이겠습니다. 또는 몸이 좀 뻑적지근하게 몸살이 있겠습니다. 또는 스트레스 긴장이 있어서 간에 열이 좀 차 있겠습니다. 라고 한다면 소시호탕보다는 시호계지탕이 더 적합한 것이죠.
네네. 그러면 이 시호계지탕도 소시호탕이랑 비슷하다고 했는데 어린애들이 주의해야 할까요?
우리가 어린아이들은 자체에 약간의 양기를 가지고 있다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어떤 약을 주의해야 된다.
인삼을 주의해야 된다고 했던 것 같아요.
그치요. 그래서 아이들이 감기가 있을 때는 인삼을 쓰면은 저항열이 심해지면서 갑자기 막 목이 붓고 열이 다시 오를 수 있기 때문에 소시호탕을 좀 쓰기가 어려웠던 이유는 인삼 때문이었죠.
음. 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반하라는 약초가 아주 강하게 가래를 삭혀주는데 이 반하를 자칫 오래 쓰거나 많이 쓰게 되면은 위장 세포를 더 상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이들은 아주 여린 이파리하고도 같기 때문에 반하는 아주 주의해야 된다는 거고, 그래서 소시호탕은 좀 주의해야 된다 그랬죠.
음. 음. 네네. 네네.
그럼 시호계지탕도 아이들한테 주의해야 됩니까? 라고 한다면 당연히 주의해야죠.
음.
하지만 보통 아이들이 평소 때 열이 있는 상태에서 추웠다 더웠다 한다면 시호계지 건강탕이 맞지만 평소 때 약간 몸이 냉해, 그리고 소화력도 좀 약하고 찬 걸 싫어해, 그런 아이들이 감기로 인해서 추웠다 더웠다 한다면은 소시호탕이나 시호계지탕을 쓸 수 있는 거죠.
네네.
두 가지를 조금 구별한다면 시호계지탕이 약간의 복직근의 긴장통이 있어서 배가 좀 더 아픕니다 할 때는 시호계지탕이 더 적합한 것이고,
음. 선생님, 궁금한 게 있는데 아까 처방을 설명해 주실 때 시호계지탕에 계피가 들어간다고 하셨는데 계지랑 계피가 같은 건가요?
원래는 이제 계수나무의 껍질을 계피라고 하고 이 나무까지 끝을 좀 계지라고 해가지고 장가지를 쓴다면 두 가지를 조금 구별하지 않고 쓰기 때문에 계피하고 계지를 좀 혼용해서 쓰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처방은 계지가 들어가 있지만 처방 내용에는 계피를 쓰기도 하고 계지도 쓰기도 하겠죠.
음.
이건 약간 유도리 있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앞선 두 가지는 약국에서 보기 좀 힘든 처방이었다면 이 두 가지는 약국에서 좀 볼 수 있는 처방일까요?
네, 약국 한약을 조금 하시는 약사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걸 가지고 있고, 한약국이라든지 한의원 같은 경우에는 이 처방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겠죠.
네네. 그러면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가지고 이제 감기 몸살에 쓸 수 있는 거를 좀 배워봤고, 네, 그리고 추웠다 더웠다 하는데 소시호탕 말고 다른 것들이 어떤 게 있는지까지 알아봤던 것 같아요.
두 가지 이야기했죠. 아주 간단하게 정리해보면 연교패독산하고 갈근해기탕에는 감기로 목이 붓고 아플 때 쓸 수 있습니다. 갈근해기가 조금 더 열이 많은 경우에 쓸 수 있습니다. 이고 추웠다 더웠다 하는 감기에는 소시호탕만 있는 것이 아니라 시호계지 건강탕과 시호계지탕이 있는데, 속에 열이 있는 아이들의 경우나 어른들의 경우에는 시호계지 건강탕이 더 적합합니다. 속이 조금 냉한 사람이 추웠다 더웠다 합니다 할 때는 소시호탕이라든지 시호계지탕을 씁니다. 거기에 복직근이 긴장하면서 복통이 있거나 근육통이 좀 있을 때는 시호계지탕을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오늘 저희들의 이야기가 감기약에 즐겨 사용되는 한방 과립제들에 대해 어떻게 하면 이를 제대로 이해하고 현명하게 사용하는지에 대한 도움이 되는 내용이 되었길 바라며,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